두 곡하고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, 아, 저희가 왜 이렇게 센 걸 앞에서부터 하냐라는 질문을 갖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근데 이게 제일 약한 거예요. 이제 갈수록 더 세질 겁니다.
근데 사실 이 I Surrender를 할 때마다 제가 우리 옆에 계신 상돈 형에게 굉장히 미안하거든요. 마지막에 이 I surrender, I surrender 쌓는 걸 제가 하자 그랬는데 처음에는 짧게 하려고 그랬어요. I surrender, I surrender. 근데 인태가 그거 가지고 되겠냐고.
제가 약 올렸어요.
그래서 네.
아, 바리톤은 이게 안 되나? <laughs>
그때부터 그의 폐가 4개로 늘어났죠. 네.
네네.
<laughs>
어떻게 보면 제가 이 폐활량을 만든 거예요.
네, 저의 폐활량을 늘려주신 백인태 씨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는 이빨을 꽉 깨물고 하면 안 되는 거로 전 배웠는데. <laughs>
다음 곡은 인태 씨가 아, 네.
혹시 이거 보시면 생각 드는 노래 저희 한 곡밖에 없거든요.
저희 노래 락이 없는데요. 네.
아, 목 조심하세요.
소리를 괜찮으신가요?
먼지가 많으니까 바로 성대 결절 오거든요.
네.
아, 이렇게 이제. 네. 네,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저희가 결승곡에서 첫 번째로 불렀던 La Sete di Vivere입니다.